국방위에서 또 웃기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어, 오늘 국방위 전체 회의를 하면서 와서 보니까 육해공군 총장, 해병대 사령관이 참여를 하고 국방부에서는 전혀 참석을 안 했습니다. 사실 이 전체 회의를 하면서 우리 야당 의원 차원에서 지금 현안으로 대두되고 있는 여러 사항들, 특히 통일부 장관의 실사격 훈련과 실기동 훈련의 중단을 국방부가 협조하고 있다는 내용이나 그다음에 엔엘엘상의 북한 상선의 침입 상황 이런 것들을 국방부 장관에게 물어볼 게 상당히 많았거든요. 그런데 장관이 어떤 요인에서 안 나왔는지, 만약에 장관이 못 나온다면 차관이라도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 논의를 하겠다고 하는 현안 보고 내용이 사고에 관한 겁니다. 육해공군 해병대 사고에 관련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종합적으로 책임지고 있는 게 국방부고 국방부에서 원인 분석과 대안 자체가 총체적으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논의를 하면서 지금 국방부가 한 명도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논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저는 그래서 지운 상태에서 정의하고 국방부 책임 당국자가 나온 상태에서 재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부승찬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초에 협의할 때 국방부 장관이 없었고요. 각군 총장과 해병대 사령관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협의 과정 첫, 첫 할 때 스타트를 끊을 때 그랬고요.
아니, 그냥 듣, 들으시고.
제가 간사입니다. 간사고요. 거짓말 하겠어요, 여기서. 그건 아닌 거고요. 그래서 일단 각군에서 사건 사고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일단 총장, 총장님이나 그다음에 사령관님이 어떤 대책을 갖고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확인을 하자. 그래서 현안 보고가 이제 안전사고 위주로 갔던 거고요. 그렇게 일차적으로 협의됐고 추후에 국방부 장관이나 이제 국방부를 부를 거면 그건 종합대책에서 논의해도 되고 그다음에 국정감사가 있기 때문에 국정감사를 통해서 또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얘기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임종득 의원 알고도 생떼 쓰는 건가요? 결국 부승찬 의원의 카리스마 한마디에 정리가 되어버렸습니다. 한줄권력이었습니다.